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시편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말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가려주시고 오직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칠십일 편을 읽으면 다윗은 언제나 항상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기쁘고 즐거울 때만 하나님께 찬송한 것이 아니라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송했습니다. 칠십일 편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님을 항상 찬송하겠다고 이렇게 선언하고 하나님께 노래하고 있는데, 다윗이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이 상황을 한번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읽은 삼 절과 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시편 칠십일 편을 읽어보면 다윗의 지금 상황이 기쁘고 즐거운 잔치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 중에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즐겁고 기쁠 때 흥얼거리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항상 주를 찬송한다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다윗의 어릴 때부터의 삶을 묵상해 보았는데요. 다윗이 남들과 다른 점이 좀 있었습니다. 다윗이 남들과 다른 점이 무엇이었냐면 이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책임감, 이 책임이라는 것을 이제 영어로 살펴보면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responsibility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단어는 반응이라는 response와 능력이라는 어빌리티가 이제 합성된 단어입니다. 즉 책임은 어떤 현상을 보고 적절하게 반응하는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무책임하다 하는 것은 어떠한 현상을 보면서도 현상에 대해서 전혀 반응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다윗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을 항상 살 수 있었던 것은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 능력, 책임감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다윗은요, 이 공동체에 대한 책임이 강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사무엘상 본문에서 다윗이 다른 백성들 뿐만 아니라 사울 왕보다도 책임감이 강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공동체에 대한 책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적군 블레셋 앞에 나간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총체적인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느 누구도 백성뿐만 아니라 왕 사울까지도 이 상황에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상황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엘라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양쪽 경사지에 군대를 집결시켰습니다. 아래에는 시냇물이 흐르고 양옆에 넓은 경사면이 있어서 이 서로를 잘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한 사람이 등장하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이제 외형적으로 상당히 거대하다는 것입니다. 키가 삼 미터 가까이 되었고요. 몸에 들은 철갑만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또 창 앞에 있는 그 날 자체만 팔 킬로그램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몸을 중무장했습니다.
반대편 골짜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울왕을 포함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외형적인 모습에 압도당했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이 괴물 같은 모습에 이스라엘 백성은 싸울 엄두조차 내지 못했던 것이죠. 여기서 골리앗이 주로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의 역할이 무엇이었냐면 싸움을 도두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성경에 이제 우리가 읽어보면 골리앗이 어떻게 싸움을 했고 어떤 싸움의 경험이 있는지 전혀 나와 있질 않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사람을 표현할 때 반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이 단어는 사람한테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물건과 물건 중간에 놓여있는 그 상태를 의미합니다. 골리앗은 그냥 블레셋과 이스라엘 중간에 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중간에서 말을 크게 하면서 자기 편에 있는 사람들을 잘 싸우도록 복돋워주는 그러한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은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큰 소리로 떠들었습니다. 골리앗이 싸우는 모습을 직접 보았거나 골리앗에게 누가 죽임을 당했다, 그런 흔적이 성경에 나와 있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공동체는 무책임했습니다. 반응이 없었습니다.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골리앗과 맞서 싸울 책임감, 예, 그에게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던 것이죠. 그들이 보인 모습은 두려움에 떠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책임감을 갖지 못하고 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인 모습이 있습니다. 두 가지 모습인데요. 책임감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고요, 남을 비난합니다. 책임감 없는 사람의 대표적인 모습이 남을 비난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본문에 보면 배경이 어떠냐면 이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전달하고 안부를 묻기 위하여 싸움터에 방문한 그러한 배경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다윗은 형들에게 문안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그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가 다윗은 열을 받았습니다. 화를 냈어요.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다윗은 주변 사람들에게 그 장면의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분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말을 들은 맏형 엘리압이 다윗에게 오히려 노를 냅니다. 화를 냅니다. 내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나는 내 교만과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그래서 말합니다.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군인들하고 이야기한 것도 잘못인가요? 형 엘리압은 이상하게 막내 동생에게 계속해서 화를 냈습니다. 이런 모습, 평소에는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러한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형들의 마음이 불편했어요. 왜 형들의 마음이 불편했을까요? 여러분, 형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나이에 전쟁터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인 한 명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막내 동생에게 이제 발각된 것입니다. 들킨 거예요. 마치 이런 거와 비슷하죠. 어, 내가 특전사 출신이라고 예, 평소에 거짓말을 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 능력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예, 단기사병 출신이었음을 이제 들키는 것. 어, 집에서는 열심히 전쟁터에서 싸운다고 생각해서 막내 동생에게 음식까지 싸다 주라고 했는데 전쟁터에 막상 가보니까 골리앗이라는 사람 앞에서 벌벌 떨면서 두려워, 두려워하는 그 모습을 들켜버린 그러한 상황. 막내 동생이 와서 전쟁터를 휘젓고 다니면서 사람들 앞에서 막 이렇게 분을 내는 모습을 보니까 형들이 화가 난 거예요. 책임감이 없는 사람, 자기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사람, 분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노를 바랍니다. 괜히 화내면서 성을 내는 모습이 책임감 없는 사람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두 번째로, 책임감 없는 사람은 너무나도 쉽게 자기의 역할을 남에게 넘겨줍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왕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울입니다. 초대 왕이죠. 그런데 이 왕 사울의 모습 너무나도 실망스럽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나타날 때까지 어떠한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이기면은 어떤 보상이 있는지 막 알아보고 다녔어요. 그 사실을 사울 왕이 보고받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다윗을 불러요. 사울이 기대감을 갖고 다윗을 불렀지만 실망스러웠습니다. 너무 어렸기 때문이죠. 사울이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기에는 능치 못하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그런데 다윗이 사울 왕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사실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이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힙니다.
여러분, 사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일반 어른들보다도 머리 하나가 더 있는 장신입니다. 그가 아직 나이 어린 다윗을 보았을 때 왕으로서 자기의 옷을 입혔다는 것은 자기가 짊어져야 될 그 책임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옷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분을 나누는 역할을 하죠. 신분에 따라 옷의 색깔이 구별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조롱할 때 사람들이 자주색 옷을 입혔습니다. 이 자주색은 왕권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 옷을 입혀서 이 조롱한 것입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면서 엘리사에게 옷을 던져주었습니다. 자신의 역할을 엘리사에게 전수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은 전쟁터에서 왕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어린 아이에게 너무나도 쉽게, 아무리 다윗이 목동이고 뭐 곰과 사자를 쳐 죽인 일도 있다고 하지만 너무나도 쉽게 내주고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었습니다. 아마 사울왕은 그 상황을 빨리 모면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자기 대신 싸워준다는 말을 해준다면 당장이라도 자기의 옷을 내어줄 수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죠. 책임감 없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혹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이 아니라 노를 쉽게 발휘하면서 자기가 짊어져야 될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닌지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하는 책임감 있는 모습을 너무나도 쉽게 다른 사람에게 이양하는 것은 아닌지요. 세상의 문화에, 세상의 풍조에 대항해 보지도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해야 될 일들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없는지. 책임감 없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찬송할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책임감 있는 사람, 자기가 해야 될 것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다윗은 책임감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발견할 수 없는 두 가지 특징을 사무엘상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잘 들었어요. 잘 들었어요. 책임감 있는 사람들은 잘 듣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골리앗의 말도 들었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항오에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무엇을 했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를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저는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나오는 이 두 단어를 통해서 책임감을 가진 사람과 무책임한 사람의 이 차이를 하나님이 말씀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윗도 골리앗을 보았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도 골리앗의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그들의 두 모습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말을 들었다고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를 보고 두려워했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여기서 신앙인과 비신앙인의 차이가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듣는 신앙과 예, 듣지 못하는 신앙, 눈으로만 보는 신앙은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거기에만 의존하는 것, 참 위험한 신앙입니다. 눈으로 보는 것은 왜곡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전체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눈으로 보는 것을 참 신뢰합니다. 예? 눈으로 보인다고 다 믿어요. 눈으로 봤기 때문에 내가 증명했다고, 내가 확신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보았습니다. 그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는 말씀이 성경에 있습니다. 다윗이 나중에 예, 이렇게 잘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도 죄를 범할 때가 있죠. 밧세바를 보았습니다. 예, 그가 보이는 것을 따라갔어요. 보이는 것만 따라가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눈으로 보이는 현상을 따라가게 만듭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을 통해서 무너뜨리려 합니다. 보이는 것만으로 우리는 판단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가능하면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특별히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해야만 합니다. 듣는다는 것은요, 가까이 가야 가능한 것입니다. 듣는다는 것은요, 집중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듣는 것은 상대방의 그 감정도 함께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진위 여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윗은 골리앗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가 한 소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능멸하는 소리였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다윗은 하나님이 만약에 나와 함께 하신다면, 아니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골리앗과 싸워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 책임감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다윗은 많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이에요. 여러분, 경험이 없으면 두려움이 앞섭니다. 반면에 다윗은 하나님을 많이 경험했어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고 있음을 충분히 경험했습니다. 다윗의 형들, 수많은 군사들, 다윗보다 겉모양으로는 정말로 뛰어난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경험이 부족했어요. 골리앗과 같은 적을 만난 적도 없고 싸워 이긴 적도 없습니다. 다윗이 나선 것은 이번에 크게 한 건에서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골리앗 앞에 나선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나설 수 있었던 것이에요. 실전 연습을 이미 끝난 상황입니다. 곰과도 싸웠고요, 사자와도 싸워 이겼습니다. 여러분, 골리앗이 아무리 크다 해도 곰보다 크지 못하고 사자보다 강하지 못합니다. 다윗이 이러한 골리앗 앞에 설 수 있었던 이유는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자와 싸워 이긴 경험, 곰과 싸워 이긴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경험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는 골리앗 앞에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하는 삶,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만이 책임감을 발휘할 수 있고 공동체를 위하여 나가서 싸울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험이 없으면 결정적인 순간에 할 말을 잃습니다. 나설 용기가 나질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경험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경험이 없으면 매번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야 하는데, 야, 이번 주에 어느 집사님이 하는 말 들었어? 목사님이 하는 말 들었어? 누가 이러던데. 어, 물론 다른 사람의 간증을 통해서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한데, 여러분, 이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받는 은혜에서 벗어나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며 내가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신앙인으로 우리가 성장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사울왕은 다윗에게 자기의 군복을 입히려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의 옷을 벗어 던졌습니다.
사울의 군복과 사울의 창과 칼은 사울의 경험들이에요. 사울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 경험이 다윗에게 맞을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물맷돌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 앞에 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을 공동체 앞에서 찬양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곰을 만났을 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사자를 만났을 때 힘을 주셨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하는 골리앗 앞에 나갔고 그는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경험하시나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사시나요? 뭐 반드시 뭐 사자와 싸워 이기고 곰과 싸워 이기고 골리앗과 같은 존재를 싸워 이겨야 된다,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순간순간 찾아오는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 이기며 순간순간 찾아오는 위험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그러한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오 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 아마 사자와 싸우고 곰과 싸우고 또 골리앗과 싸우던 그 시절부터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그는 평생 항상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국의 선교사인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 대륙의 전도 책임자로 있을 때 그는 가끔 전도를 희망하는 후보자들을 면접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선교사로 이제 결심한 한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왜 당신은 해외 선교사로 나가기를 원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선교사 후보자가 대답하기를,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리스도 밖에서 타락하고 있기 때문에 선교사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때 허드슨 테일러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을 해준다고 합니다. 모든 동기들이 좋지만 시험과 시련, 그리고 고생, 심지어 죽음의 순간을 당할 때 그것은 당신을 구하지 못합니다. 단지 한 가지 동기가 당신을 어려운 시험과 시련에서 견디게 해줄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련을 견딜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아프리카에 있는 선교사님 한 분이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하고 있는 이 일이 정말로 좋아서 하고 있습니까? 어, 그런데 그의 대답이 좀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나와 아내는 이 먼지와 이 고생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초라하고 냄새나는 이런 오두막집에서 사는 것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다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가라는 명령을 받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찬양하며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삶, 우리의 힘으로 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듣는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순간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마세요. 잘 듣고 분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 순간순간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며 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 하나님 붙드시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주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라 담대함을 가지고 승리를 위하여 나아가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